이제는 로봇이 하나의 테마가 아닌 본격적인 성장 국면으로 향하고 있다. 즉 돈을 벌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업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인간을 대체하기 위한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더라. 지금 미국과 유럽 각 국가들에서 로봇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 움직임을 발표하는 것이고, 국내 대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삼성, LG, 현대, 두산 너나 할 거 없이 다 로봇에 대대적으로 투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빈쌤, 올해 로봇이랑 AI 관련주가 계속 좋은데 한편으론 걱정이 돼요. 점점 로봇이 사람을 대체하면 저도 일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 로봇과 AI라는 산업에 공부를 해야 된다. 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을 알아야 전쟁에서 승리한다 라는 느낌으로 이미 로봇과 인공지능이 사람을 대체하고 사람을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 입장에서 그 로봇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 인공지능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들을 먼저 알고 이들에게 밀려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오히려 활용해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 저는 이 공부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투자로서 이 로봇과 AI 산업으로 좋은 성과를 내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이 분야는 우리가 모르면 안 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앞으로 주기적으로 이에 대한 강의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제가 로봇 강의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로봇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 얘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수빈쌤, 로봇 관련주가 작년이랑 올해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계속 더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당연히 더 주목하고 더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로봇을 그냥 단순한 테마, 기대감으로만 생각했었다면 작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얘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분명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로봇이 하나의 테마가 아닌 본격적인 성장 국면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 로봇은 꿈이 아닌 현실이고, 그리고 대장 기업들이 이미 돈을 벌고 있다. 그러니까 이 로봇은 일시적인 트렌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인 혁신적 변화라고 보면서 계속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은 우리가 이전부터 공부했다시피 기본적으로 지금은 50년 만에 찾아온 탈세계화 국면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블록화되고 있고요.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들이 하려고 하는 가장 큰 목적이 뭐냐? 리쇼어링 정책이다. 즉, 공급망을 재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은 미국대로, 유럽은 유럽대로, 아시아는 아시아대로 자국의 인프라 생산 기반들을 확충하려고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그 공장을 지으려고 하는데 공장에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을 뽑으려고 봤더니 야, 고령화와 저출산으로 그 다음에 팬데믹으로 또 사망자도 많아졌기 때문에 일할 사람이 없고, 심지어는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되면서 인플레이션의 마지막 파동이 고용비 상승이거든요.
고용비까지도 계속 오르다 보니까 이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공장을 짓고 나서 거기에 일할 사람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사람을 채우려고 봤더니 사람이 없고 그리고 심지어 너무 비싸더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기업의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즉 돈을 벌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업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인간을 대체하기 위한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더라 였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에는 로봇이 사람에 비해 비용적인 측면에 있어서 가격 경쟁력에서 뒤처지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이제는 로봇이 대대적으로 생산이 많이 되고 핵심 부품들이 내재화가 되면서 로봇을 만드는 가격이 싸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람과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가져가더라. 심지어는 사람보다 일을 더 효율적으로 잘하더라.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이거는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는 필수적으로 써야만 하는 국면으로 진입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로봇 산업의 본격적인 성장을 만들어냈던 가장 큰 원인이었던 고령화, 저출산, 인플레이션 이 세 가지에 대한 문제가 단기적으로 해소가 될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큐피디님 어떻게 단기적으로 해소될 것 같으세요?
아니요, 해소 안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 문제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해소될 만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즉 로봇의 본격적인 성장이 시작됐고 그 시작점으로 발판 삼아 중장기적인 성장이 앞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유럽 각 국가들에서 로봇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 움직임을 발표하는 것이고, 국내 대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삼성, LG, 현대, 두산 너나 할 거 없이 다 로봇에 대대적으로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우리나라 정부까지도 올해 정부의 정책적인 이슈와 로봇 관련 규제 완화에 대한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즉 우리나라 정부 역시도 이 로봇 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할 만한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결론적으로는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 로봇에 대해서는 우리가 좋은 흐름을 계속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는 거죠.
근데 이미 알려주신 로봇 관련주들이 다 올라서 지금 잡기엔 어려울 것 같은데 혹시 제2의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주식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심지어 올해 정말 큰 게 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더 좋은 기업이 올해 상장될 예정입니다. 그 기업이 바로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 로봇 시장에서 현재 단기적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주목해볼 만한 섹터를 협동 로봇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왜 그러냐? 로봇 시장은 크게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로봇 시장이 산업용 로봇 위주로 많이 발전을 해왔어요. 근데 그 산업용 로봇 중에서도 최근에 트렌디하게 떠오르고 있는 게 바로 이 협동 로봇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공장에 필요한 산업용 로봇, 예를 들어 물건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복적인 일을 하거나 그 제품을 검사하거나 포장하거나 하는 단순 반복 작업들을 로봇이 진행을 했었는데, 이 로봇을 한 대를 놔두려고 하다 보니까 크기도 너무 커.
쓰기도 너무 어려워. 심지어 비용도 너무 비싸. 야, 이를 좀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없냐 보니까 협동 로봇이 있더라. 크기도 작아. 심지어 사용하기도 편해. 심지어 사람이 그때그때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입력하면서 사람을 도와주는 역할로서 보조를 해줘. 심지어 가격도 싸. 그러니까 이 산업용 로봇에서의 협동 로봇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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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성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협동 로봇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냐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성장성도 어마무시하게 큰 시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협동 로봇 시장이 연간 20% 이상의 가파른 성장을 달성할 것으로 여전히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엔 이 협동 로봇이 공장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서비스용으로 치킨을 튀기거나 아니면 커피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거나 하는 등의 영역까지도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존 산업용 로봇뿐만 아니라 서비스용 로봇까지 전체적인 범주를 다 할 수 있을 만한 로봇이 협동 로봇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로봇 시장 중에서도 높은 성장세를 전망할 수 있는 분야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이 협동 로봇의 현재 로봇 시장의 침투율이 5%밖에 안 됩니다. 그 말인즉슨 아직까지 이 협동 로봇이 침투할 만한 시장이 열려 있다라는 것이고 앞으로의 잠재적인 성장성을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국내 협동 로봇 시장에서 크게 두 개 업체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게 두산로보틱스와 레인보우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는 비교적 저렴한 로봇 가격과 높은 품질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계속 받으면서 부품 내재화로 인해 점차 점차 가격을 싸게 만들면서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그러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게 바로 두산로보틱스입니다. 두산로보틱스는 국내 1위, 글로벌 5위의 협동 로봇 제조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기업은 작년 기준 세계 시리즈 A, M, H 시리즈 등의 다수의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면서 경쟁업체 내에서도 가장 많은 시리즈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업체 중에서 가장 먼저 해외에 진출을 했고요. 지금 전체 매출액 중에서도 해외 매출이 무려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현존하는 협동 로봇 중에서도 가장 무거운 중량을 운반할 수 있는 H 시리즈를 출시를 했어요. 이게 20kg에서 한 25kg 정도를 왔다 갔다 운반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협동 로봇이 현재까지는 공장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고중량을 얼마나 잘 운반하는지에 대한 기술력이 특히 제조업체 쪽에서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부각을 많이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작년 기준 두산 로보틱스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불과 3%밖에 안 되긴 해요. 근데 작년 하반기에 미국 법인을 설립을 했고요. 향후 유럽 법인도 추가적으로 올해 하반기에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점차 해외 영업을 강화하면서 연내에 또 추가적인 서비스 로봇 용도의 저렴한 라인업까지 공개한다고 하니 앞으로의 성장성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는 올해 매출액을 약 750억, 영업이익을 흑자 전환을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향후 2, 3년 내에는 생산 능력을 현재 2배인 5,000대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흑자 전환을 맞춘 상황에서 생산량까지 많아진다면 이익의 성장성을 앞으로 더 크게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바로 올해 상장을 앞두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상장 일자가 잡히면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두산로보틱스 말고 주목해볼 만한 다른 주식은 없을까요?
이건 아무래도 좀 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이미 로봇이 본격적인 성장기로 진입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이 로봇을 사는 수요의 주체가 개인이 아니라 기업들입니다. 이게 뭐냐면 B2B 사업 위주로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게 로봇이 아직 대중화는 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로봇이 좀 더 대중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이 필요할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거든요. 지금까지 대다수의 로봇들은 팔다리의 역할은 굉장히 잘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 물체를 단순히 이렇게 옮겨서 여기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 물체를 살짝 빼가지고 또 운반을 하고, 그 다음에 막 이렇게 치킨을 튀기고 커피를 만들고, 사람의 손과 발의 역할을 하는 것들, 단순 반복 작업들은 쉽게 쉽게 로봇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진화하려면 로봇이 어떠한 형태를 띄어야 되느냐? 사람의 눈의 역할, 그리고 사람의 피부, 힘줄의 역할을 하는, 즉 로봇이 시각과 촉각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게 어떤 부품에서 나오느냐면 카메라와 센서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 센서 같은 경우 로봇이 서빙을 한다, 로봇이 배송을 한다, 로봇이 물류창고에서 왔다 갔다 움직인다 할 때 그 각 지형 지물들을 먼저 보고 움직여야 되는데 거기에 필요한 눈의 역할을 하는 게 그 카메라 센서라는 거죠. 앞으로 실내외 자율주행 로봇 시장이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그리고 산업용 로봇에서 이 활용도가 점차 점차 다변화되면 될수록 로봇의 그 눈의 역할을 하는 카메라 센서, 이 시장의 규모 역시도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어떤 기업이 있느냐? 자, 삼성의 로봇의 이 센서를 납품한 이력이 있는 나무가, 워낙에 얘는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강조했기 때문에 주가 흐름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주목해 볼 만한 게, 제가 올해 로봇 대장주는 이 주식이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얘기했었던 게 바로 이 자율주행 로봇이거든요. 우리나라의 자율주행 로봇 관련 원천적인 기술과 워낙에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기업이 크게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로보티즈였고 그 중에 하나가 유진로봇이었죠.
로보티즈는 특히나 LG에서 투자한 기업으로 이름을 알려놨기 때문에 요즘에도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데요. 왜? LG 쪽에서도 계속 이 로봇 시장을 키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필요한 주요 부품 라인들, 그 다음에 로봇들, 로보티즈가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삼성 쪽의 로봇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다 하면은 나무가, LG 쪽으로 중요하게 보고 있다 하면은 로보티즈, 이렇게 양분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외에 추가적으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만한 게 바로 유진로봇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 기업은 3D 라이더 센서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30년 이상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 로봇 시장에서의 고인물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기업이 흑자 전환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큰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지 못하지만, 만약에 이 기업이 흑자 전환 이후로 추가적인 성장세를 보여주기만 한다면 아무래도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한 단계 더 나아가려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로봇에도 뇌 역할을 하는 AI 인공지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AI 인공지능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로봇 시장을 좋게 본다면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계속 관심을 두고 공부를 해볼 만한 산업인 것 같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이 계속해서 되면서 성장을 하면 할수록 로봇 시장 역시도 성장을 하게 될 건데, 그렇게 된다면 머지않은 미래에는 소셜 로봇, 가사 로봇 이쪽에서의 성장성이 두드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인이 야 로봇아, 저 내가 물 엎질렀으니까 저거 좀 닦아줘. 주인이 야 저 빨래를 저기 빨래통에 넣고 세탁기 한번 돌려줘. 이러한 말을 다 인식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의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발전이 된다면 이 가사 로봇 역시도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의 각 가정 속으로 침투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들 챗GPT가 갑자기 이렇게 딱 떠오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 역시도 인공지능이 향후 한 5년 뒤, 10년 뒤에는 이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었는데 벌써 현실에 녹아들고 있으니까 이 소셜 로봇, 가사 로봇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너무 먼 미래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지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고 준비를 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공부하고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포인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올해 안에 정부의 정책적인 방향성이 발표될 예정이라는 거거든요. 제가 바로 앞전 영상 폐배터리 얘기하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의 산업이 개화하고 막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정부가 정책적으로 방향성을 잡아줘야 됩니다. 정부가 이 산업을 키울 거니까 기업들아 투자를 해라고 방향성을 제시를 하거나 아니면 이 산업이 커져가기 위해서 이런 규제들은 완화를 해줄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장애물들을 하나둘씩 걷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 정부는 이전부터 로봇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육성 정책과 이 규제들을 하나둘씩 완화해주고 있었는데, 올해는 제3차 지능형 로봇 기본계획의 마지막 실행 연도로서 올해 차기 정책에 대한 준비가 함께 이루어지는 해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이 됩니다. 주로 로봇의 보급과 기술 육성 실증을 진행하는 기반 다지기에 초점이 맞춰 있었다고 하면, 앞으로 다가올 4차 계획에서는 실제로 다양한 산업에서 로봇을 활용하고 그 산업을 고도화하는 방향성으로 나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잡을 수가 있겠는데, 그렇게 된다면 로봇을 활용하는 수요처가 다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로봇 성장에 한번 불을 붙여줄 수 있을 만한 트리거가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4차 기본 계획에 대한 방향성이 이번 3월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1차적으로 이 정책의 방향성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로봇 산업을 둘러싼 규제를 완화하기 위한 규제 혁신 로드맵 2.0도 이번 달 중으로 3월 중으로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특히 지금 자율주행 로봇이 빠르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뭐 도로 규제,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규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로봇이 실질적으로 밖에 나돌아다니질 못하다 보니까 이런 빅데이터가 덜 쌓여서 자율주행 로봇 시장이 발빠르게 커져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부분들이 규제혁신 로드맵 2.0에서 많이 풀리게 되고 오히려 정책적으로 지원하는 방향성이 보여진다면 자율주행 로봇 시장이 보다 더 빨리 우리의 일상 속으로 찾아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자율주행 로봇의 모멘텀을 띠고 있는 아까 말했던 로보티즈라든지 유진로봇과 같은 기업들이 부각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자율적으로 로봇이 운행을 하기 위해 필요한 1차적인 센서 역할을 하는 그 부품, 납품한 업체들도 계속해서 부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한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로봇 관련해서 한 차례 떠들어 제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다음번에는 과연 우리나라 로봇 시장이 글로벌리하게 커져갈 수 있고 거기에서 지위를 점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대기업 삼성전자, LG, 현대, 두산 이러한 대기업들은 어떠한 로봇 시장을 지금 그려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참고로 지금 멤버십 3월 카톡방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멤버십 부자행복에 가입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부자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멤버십 카테고리 클릭하신 다음에 멤버십 카톡방 링크 담겨져 있는 게시글 보시고 그 해당 링크 통해서 카톡방 얼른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3월에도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과 좋은 과정과 결과 낼 수 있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 볼 테니까 얼른 얼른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